사랑한다. 아주 많이. 사랑한다.
콜라님 별풍선 열
아주 오래.
뭐야? 끝이야? 자기 할 말만 하고 끊어. 망! 데뷔? 아니 조경을 내가 잃어버려가지고. 근데 집에서 잃어버린 게 아닌 것 같아. 내가 암만 찾아봐도 조경이 없는 거야. 진짜 원래 웬만해서는 하루 이틀 찾으면 나오거든요? 근데 없는 거임.
매끈장님 별
그래가지고 제가 저라뎃한테 안경을 달라고 했습니다. Just like that. 나도 좀 백! 나도 좀 백! 해가지고 하나 받아냈습니다.
성이랑 속옷을 거꾸로 입은 거 아님? 더위 먹으셨어요?
아니 알을 뺄까? 알이 너무 삐치는데? 어때요?
매화조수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니 나 가민직이랑 같은 거 달라 했는데 왜 나 이렇게 두꺼운 거 줬어? 뭔가 코가 겁나 커지지 않음? 여기가 어머 여기가 이렇게 돼. 근데 벗으면 괜찮고. 음, 이 얼굴. 밥 시켰습니다. 이상흐 씨. 이상흐는 누군가요? 이상흐의 나요. 이상흐의 나.
호식이가 오니까 오고 강철이 혼자는 안 오네. 일. 받은 건가?
들리나 오바?
들린다 오바.
밥이 오면 밥을 세팅하도록 한다 오바.
싫다 알아서 세팅하라 오바.
말 대꾸 하지 않는다 오바.
싫다 알아서 세팅하라 오바. Fuck you 먹어라 오바. 오바.
밥보스 송신 들리나?
바버스 송신 들린다 오바.
어...
할 말 있을 때 송신해라 오바.
<laughs>
이쁜이는
이쁜이는 뒤를 돌아봅니다.
뒤를 돌아봅니다.
예쁜이를 뒤를 돌아보. 난가? 나를 말하는 건가? <laughs> 아니 왜 이상호 따라함?
뭐합니까?
방송하는 뒤요?
지금 이 시간 이후부터는 내 걱정만 합니다. 지금 이 시간 이후부터는 내 생각만 합니다.
자기 마음 들켰다고 졌다고 생각하지 맙시다. 어차피 내가 더 좋아하니까. 애교용 당신은 내 인생에 들어온 그 순간부터 천사였습니다. 알아두십시오. 사랑한다. 아주 많이. 사랑한다.
콜라님 별풍선 열.
아주 오래.
뭐야? 끝이야? 자기 할 말만 하고 끊어. 예?
좋아하네.
내 바위게 도울 수 있습니까? 복잡한 이야기는 됐고 도울 수 있는지만 이야기해요. 그럼 도와요.
천 번쯤이라고?
아씨. 아니 무슨 건전지가 문제인 거야. 아씨.
근데 이거 멘추가 왜 이렇게 구려요? 내가 애교용한테 가고 있는 중이란 말이지. 다음 외, 외워야 되거든요? 잠시만요, 여기서.
건전지가 꺼져서 못 들었다, 오바.
아, 미친. <laughs> 아, 미친. 아, 미친. 넌 내 손에 죽는다. 내 모든 명예를 걸고 내가 죽인다.
잠깐만, 날 죽인다고요? 이거 명대사 아닌 것 같은데.
아니, 얘가 태워 왜 죽여요? 아, 이거, <laughs> 아, 이거 룰레트 쓰는 대사예요?
단결!
단결!
그거 왜 들고 갔어요?
때리려고요. 아까 죽이겠다 했잖아요. 멘트에, 아니 그 멘트에 분명히 죽이겠다는 멘트가 있었어요. 당신을 죽이겠다 이래가지고 이걸 때리고, 때리러 왔어요.
저 송, 송애교용인데?
그래 거기 죽이겠다 멘트가 있었다 이걸?
아, 구라치지 마!
<laughs> 아 진짜 가서 보여드려요?
네.
보셈요. 여기. 애교용은 내 인생에 들어온 순간부터 천사였습니다. 알아두십시오. 하지만 <laughs> 넌 내 손에 죽는다. 내 모든 명예를 걸고 애교용 넌 내가 죽인다. <laughs> 아, 멘트, 멘트 있잖아요.
아, 지랄!
멘트 있는 멘트 아니야.
아까 전에 저거 없었어요!
<laughs> 상우 오빠가 여기 적어놨다고요.
제가 봤어요! 밥을 가지고 오도록 한다, 오바.
알겠다, 오바. 얼음 동동 준비하라, 오바.
맛있게 먹자!
언니 근데 진짜 실비김치 했어?
예나야.
상우야, 세팅 빠르게 하잔다.
예, 알겠습니다.
역시 이상우. 자기 이거 먹어.
자기 얼음은
얼음 없어.
집구석에 왜 얼음이 없어?
어, 자기 찾아볼게. 없어, 이 자식아. 그냥 먹어.
네? 네. 김치찜닭?
저 옷 가성비 좋네. 세탁기 돌리면.
응. 매워. 개 매워.
원래 매운 거 먹는 거야.
먹어보세요.
원래 맵게 먹는 거야. 매운 것도 못 먹니? 음. 이게 맵냐?
별로 안 맵네.
아, 자기.
자기 매워? 이리 와. 내가 중화시켜줄게. <laughs> 이런 거 안 해?
이런 거 안 해.
계약이 없던 상황이야?
계약 위반이야.
<laughs> 아, 계약 위반이야? 쏘리. 자기 김치 입으로 씻어줘.
빨아줄게. 먹는다고 하면 빨아줄게. 자기.
먹게. 먹게.
진짜? 가위 좀 가져올까?
가져와, 자기. 가위 당장 안 가지고 뭐해?
가위바.
내가 이거 세팅했는데. 얼음도 안 가져오고. 나 지금 꼭 잡았어, 그냥. 이상호 이래야지. 자기!
왜?
자기!
왜?
왜?
흘렸다. 자기, 자기 나 팬티 다 젖었어. <laughs> 자기! 어떡해? 아 미친. 아, 자기 나 팬티 다 젖었어.
새삼스럽게도 요즘 진짜 아무것도 하기 싫다. 이미 아무것도 안 하고 있지만 더후 건들지 마, 나 쉴 거야. 주말 아무도 날 막을 수 없으셈. 진짜 아무것도 하기 싫다. 이미 아무것도 안 하고 있지만 더후 건들지 마. 이따 밥때 되면 알아서 일 안 할 거야. 주말 치킨 사줄 거 아님 건들지 마.